그릇마다 가르치고 배우면서 더불어 성장한다는 말이 바로 교학성장이야. 참 좋은 말씀이지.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더 열심히 공부하는 선생님이야말로 정말 훌륭한 스승이야. 이 말을 하고 보니 나도 왠지 가슴이 뜨끔하네. 내가 잘못한 기억들이 떠올라서 말이야. 공자는 참 힘든 형편에서 공부한 분이야. 일찌감치 아버지가 제대로 스승을 모시지 못하고 혼자 공부했어. 어, 아닌데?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홀, 홀어머니?
응.
함께 어렵게 생활을 꾸려야 했지. 그러니 제대로 스승을 모시지 못하고 혼자 공부했어. 하지만 궁금한 것이 있다면 상대가 누구든 가리지 않고 아무리 먼 길이라도 찾아가서.